어, 예수님의 핵심 사역은 가르치시는 거예요. 뭘 가르치세요? 말씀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리라. 이 말씀 전파, 예수님의 핵심 가치이죠. 이 말씀은 복음과 같은 의미라고 그랬어요. 복음을 전한다, 말씀을 전한다, 똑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자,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세요? 말씀을 가르치세요. 자, 예수님이 사도들을 보내셨어요. 사도들을 보내셔서 사도들로 무엇을 하게 하세요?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시리라. 말씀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같은 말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제자를 보내세요. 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전하라고 보내신 거예요. 바울 사도는 다른 사도들에 비해서 뒤늦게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죠. 사도행전 구 장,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세 번 나와요. 다메섹 도상에서 해보다 밝은 빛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이 바울을 선택하셨어요. 바울의 정체성은 뚜렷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위해서 선택을 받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리. 말씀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나 선택을 받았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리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여노라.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셨어요. 복음을 전하셨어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제자들을 보내세요. 말씀을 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어요. 바울도 뒤늦게 부르세요. 말씀을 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셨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제자들을 세워요. 그 중에 하나가 디모데요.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한 가지를 핵심적으로 명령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내가 엄하게 명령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핵심이다. 초대교회 엄청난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요. 거기에 나오는 수많은 핵심적인 내용들이 한 가지에 걸려요. 따라합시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한 번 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럼 사도들이 뭘 가르쳐요? 말씀을 가르치는 거죠. 예수님이나 사도들이나 바울이나 디모데나 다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핵심이다. 그러면 교회의 핵심은 뭐예요? 말씀이죠, 말씀. 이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요, 모든 것들은 허물어집니다. 방향이 엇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이 진리 안에 서 있을 수가 없게 돼요. 아까 인용한 바울에게 디모데에게 권면한 말씀 뒷부분의 내용이 뭐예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요? 왜 듣지 말아야 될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쏠려 넘어가요? 말씀의 뿌리를 못 내리니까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아니, 이만희를 보혜사라고 그러는데 거기 왜 넘어가요? 바보같이. 어떻게 십만 명씩 수료식을 하냐고요. 미친 거죠. 여러분, 전혀 교회를 안 다니고 기독교에 관심이 없던 사람이 신천지에 전도돼서 골수 신천지 신도가 되는 게 아니라 기존에 교회에 다니던 사람들이 죄다 거기 가서 미혹당한 거예요. 비극이죠, 비극. 여러분들, 말씀에 목숨을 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말씀을 읽자, 말씀을 듣자, 말씀을 공부하자, 말씀을 암송하자, 말씀을 묵상하자, 말씀을 지키자. 다섯 가지. 그 다음에 결론으로 지키자. 여러분들끼리 시작. 옆 사람에게 묻어가는 사람들이 몇 사람 보여요. 어? 확실을 가지지 못한 채. 요거는 달달달달달달달 나와야 돼요. 다시 시작. 말씀을 읽자, 말씀을 듣자, 말씀을 공부하자, 말씀을 암송하자, 말씀을 묵상하자, 말씀을 지키자. 할렐루야.